지난 주일에는 외로움에서 고독으로, 고독을 향해 나아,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이 바로 건강한 영적인 삶을 이루는 한 가지 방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건강한 영적인 삶을 이루는 두 번째 방법인 우리의 영적 자세를 적대감에서 환대로 변화시켜 나가는 것에 대하여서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사용되어지는 용어인 적대감과 환대라는 단어는 이제 헨리 나우웬이 사용한 이제 단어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교회만큼은 다양한 생각과 교회만큼, 즉 믿음의 공동체 교회만큼 다양한 생각과 서로 다른 사고방식이 때로는 조화를 이루기도 하고요, 때로는 갈등으로 표출되어지는 공간, 그러한 공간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관계에서 시작해서 관계로 끝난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이고요. 기독교 복음의 핵심도 결국 이 관계라는 것에 깊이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다양한 생각과 여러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집단 공동체, 이 교회에는 그렇기에 수많은 갈등과 의견 차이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공간이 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인정하고 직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다들 아시다시피 열두 명밖에 되지 않았던 예수님의 제자들마저도 천국에 대하여 모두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를 통한 부활, 해방에 대한 이해 모두 달랐습니다. 누군가는 예수께서 왕이 되실 때에 자신이 가장 높은 자리에 앉으려는 생각에 온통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또 누군가는 예수를 팔아버리기 위해 기회를 호시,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 또 누군가는 조용히 예수 곁에 앉아 예수를 배우려고 노력했고, 또 누군가는 일선에 나서서 마치 행동대장처럼 예수의 사역을 돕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사실을 열두 제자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다른 생각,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사도행전에서와 같이 그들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는 명령을 받았을 때 예수 증거라는 가장 큰 목표 아래 그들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 다름과 가치의 차이가 있었지만 그들이 한 목표를 향해 전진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들의 삶의 목표를, 목표를 예수에게 두었기 때문에 그들은 함께 움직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믿게 되고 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은 모두가 똑같은 소리, 똑같은 모습, 똑같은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하지만 으레 우리가 이상적인 교회상을 떠올려 볼 때면 서로 한 마음으로 같은 생각을 품고 한 가지, 한 가지 의견을 내며 평화와 사랑이 가득한 천국과, 천국과 같은 공동체가 바로 교회의 이상적인 모습이다라고 떠올리, 떠올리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이 천국 공동체를 완성하기 위해서 날마다 노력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은 분명하지만, 교회라는 곳이 모든 사람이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은 모습, 똑같은 소리를 내는 곳이 되면 오히려 영적으로 위험할 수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결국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교회 안에 모인 우리 모두가 서로 다른 생각, 다른 가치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그 다양성의 아름다움을 합치성의 편안함 때문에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르면 다른 대로 각자의 성향에 맞는 사역에 동참함으로 교회를 이루어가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다양성을 하나로 묶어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온타리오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내 개인의 영성을 위해서도 또 교회 자체의 영성을 위해서도 타자 간의 관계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관계 때문에 어려운 길을 쉽게 갈 수도 있고 또 이 관계 때문에 쉬운 길을 어렵고 또 멀게 오랫동안 가야만 하는 일들도 생기게 됩니다. 내 개인의 삶에서 혹은 교회 안에서 이 관계가 소홀히 여기, 여겨지기 시작하면 크고 작은 문제들이 언제든지 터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와 하나님의 관계만 건강하고 내 스스로 예수를 믿는 사람처럼 선하고 거룩하게 살면 되지, 타인들과의 관계가 뭐 그리 중요할까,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시는, 알, 아는 것과 같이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가 혼자서만 살아가는 것이, 것이 불가능한 존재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리스토텔레스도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적 동물이라는 것은 정치적 동물이라는 것과 같은 맥락이 됩니다.
고대 그리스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이 폴리스, 이 폴리스에 속해 있는 시민들에게 주어진 책무이자 반드시 해야만 했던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로 이 폴리스의 앞날을 위해 결정해야 하는 여러 안건들에 대하여서 주체적으로 동참하며 목소리를 내는 일이었습니다. 나 혼자만 살아가는 것에 만족해서는 온전한 폴리스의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좋던 싫던 폴리스의 시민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마땅한 책무, 타자 간의 관계 속에서 파생되어지는 직무들을 감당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자신에게 주어진 책무를 감당하지 않고 나는 나 혼자 편하게 살아가는 것에만, 즉 세상의 일, 폴리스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 귀를 닫고 눈을 감은 채 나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을 두고 그 당시에 뭐라고 불렀느냐 하면 이제 이디오테스라고 이야기를, 어, 불렀습니다. 이디오테스라는 헬라어는 현대에 이르러 다들, 어, 아마 추측하실 수 있는 것과 같이 이디엇이죠. 바보라는 단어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인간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과 더불어 타자들 간의, 타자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환경을 바꾸기 위한 노력에 동참해야만 온전한 인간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오늘 사도행전 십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익숙한 것, 내가 속한 곳, 나라는 사람이 있는 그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곳에만 머무르려 편안함을 선택하는 삶을 살고 있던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유대인들에게만 허락되어진 복음이 아니라 온 인류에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해주는 사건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즉 단단한 껍질 속에 스스로 몸을 가둔 채 살아가는 베드로에게 마치 어미 닭이, 닭이 부리로 달걀 껍질을 쪼아줌으로써 병아리가 알을 깨고 부화할 수 있도록 돕는 것과 같은 그 도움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이전까지는 이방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 그들과 대화하는 것조차도 엄격히 금기된 삶 속에서 살아왔던 베드로였습니다. 그 베드로의 습관, 습관과 자아를 철저히 무너뜨리시고 이제 이방인들에게, 더 분명하게는 온 세상을 품으며 복음을 전하라고 베드로에게 명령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 너는 나 예수 그리스도와 동고동락하며 복음을 접하게 되었고 부활한 나를 통하여 분명한 소명을 받았으니 자아의 거듭남은 이제 끝이 났다. 이제는 타자를 향한 거듭남이 필요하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한 단계 더 뛰어오르게 하신 사건이 바로 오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온타리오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나만의 그릇에서 벗어나 타인 간의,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복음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경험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뜻이자 우리를 향한 초대인 줄 믿습니다. 물론 이와 같이 놀랍고도 감사한 초대에 응답하며 타자 속으로 들어온다 하여도 아무 문제 없이 평안함만이 항상 펼쳐지는 것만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라는 곳이 바로 그와 같은 곳입니다. 서로 마음이 합하여져서 힘을 내어 앞으로 나아가는 때가 있고, 서로 마음이 분리되어 힘이 집중되어지지 못한 채 분리되어, 어, 분산되어지고 마는, 힘이 분산되어지는 그런 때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공동체라는 곳은 이 두 가지 때가 항상 공존하는 곳임을 우리는 반드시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좋을 때가 있고 어려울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예수가 머리, 예수가 머리 되신 교회 공동체라고 하여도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진 집단이기 때문에 한계는 분명하게 존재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좋을 때가 있으면 어려운 때가 찾아옵니다. 어려운 때가 있어도 마냥 어려움만 계속되느냐? 아니죠. 어려운 때가 지나, 지나서 좋을 때가 또 찾아오게 됩니다. 이것을 겸허하게 인정하고 바라보는 믿음을 가질 때 교회 안에서의 여러 환경적인 변화에 휩쓸리지 않고 그 중심을 바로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우리의 가치관, 가치관과 또 교회를 향한 이상적인 모습을 조금 하향 평준화해야 할 그러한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상적인 교회, 교회라는 곳은 이래야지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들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습니다. 교회는 항상 사랑이 넘쳐야 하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끊이지 말아야 하며 성도 간의 교제가 기쁨과 아름다움으로 이루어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 이상적으로 우리가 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이 너무나 크게 우리 가운데 자리하고 있고 내 스스로 교회를 향한 이상의 기준점을 너무 높여놓다 보면은 만약에 교회 안에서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 교회를 향한 실망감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고 교회에 소망을 두지 마, 마십시오라는 말씀이 아니라 교회라는 곳이라 할지라도 정말 아름다워야만 하는 교회라 할지라도 연약한 인간들이 모여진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 속에 한계는 분명하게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가 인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인식하면서 교회를 바라볼 때 교회에서 크고 작은 문제가 일어나는 속에서 낙심하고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되지 라는 마음보다는 그래, 교회 역시 연약한 사람이 모인 공동체이기에 우리가 이때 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교회가 더 온전하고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내가 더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되겠구나. 내가 더 사랑을 선포해야 되겠구나 라는 마음가짐을 가져야지. 사랑이 없으니 내가 교회를 포기해야 되겠다. 이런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교회이니 나는 다른 교회에 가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내가 갖는다면 내 스스로에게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교회는 무엇인가? 나에게 공동체는 무엇인가? 나에게 하나님은 무엇인가? 우리는 자꾸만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그렇게 교회라는 곳이 연약함도 함께 존재하는 곳으로서 우리가 바라보게 될 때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 속의 역할을 더 우리는 바라볼 수 있, 깊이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교회라는 곳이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보면 경험 많고 노쇠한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조카이자 풋내기 악마인 웜우드에게 어떻게 하면 인간을 유혹할 수 있는가에 대한 비법을 알려준 내용의 책이 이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죠. 이 책을 보면 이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신출내기였던 웜우드가 자신이 맡은 사람이 교회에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에 불안함이 찾아옵니다. 이 악마가, 웜우드라는 악마가 불안함이 찾아와요. 이러다가 저 사람이 교회에 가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어서 천국 가면 어떻게 하나? 내가 맡은 저 사람 지옥 보내야 되는데 악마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던 중에 그 고민을 들은 이제 스크루테이프, 경험이 많은 사람, 악마죠. 이 스크루테이프가 웜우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걱정하지 마. 저 사람은 분명히 교회에 가서 상처받게 될 것이고 또 실망하게 될 거야. 그러면서 결국은 교회를 떠나게 되겠지. 염려하지 마. 교회는 악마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소설 이야기지만 생각해보면 참 무서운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사랑이 가득하게 하는 것, 서로를 존중하고 모두가 겸손함을 유지하며 신앙생활하는 것, 누군가에게 내 고민을 털어놓아도 절대로 밖에 새지 않을 것, 이러한 천국과 같은 교회가 되면 좋겠지만 현실 속에서는 그렇지 못한 교회의 모습을 우리는 자주 종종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이룰 수 있고 배신 혹은 거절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 없이 타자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분명하고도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그냥 막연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분명하고도 또 구체적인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라는 분명한 믿음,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시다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그 계획하심 아래에 나를 이 교회 공동체에 보내셨다라는 믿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향한 선한 계획을 가지시고 세우셨다라는 그 믿음, 하나님이 결국 그 선함을 반드시 드러내 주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를 자꾸만 돌아보려는 훈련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내 삶을 큰 세계 속에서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이 또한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왜 앉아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왜 이곳에 세우셨는가? 하나님은 왜 그 세워짐의 시간 속에, 그 순간 속에 나를 이곳에 보내셨는가? 에 대하여서 끊임없이 질문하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우리가 이것을 쉽게 생각하고 놓쳐버리게 되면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은 채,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전혀 무시한 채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감정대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내 감정에서 시작된 것인지를 깨닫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많죠. 그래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왜 나는 이러한 감정을 갖고 있는가? 나는 지금 왜 어딘가에 무엇인가에 실망하고 있는가? 나는 누구를 바라보고 있기에 실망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가? 자꾸만 물어보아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물어보고 기도하다 보면 내가 실망하고 내 속에서 분노가 일어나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일들, 세상의 조건들 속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을 금방 발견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이제 발견한 상황 속에서 깨닫게 되죠. 내가 지금 내 마음의 복잡함을 경험하고 내 마음의 아픔을 경험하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금방 질문에 질문을 두 번만 던져봐도 경험, 그것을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있게 되죠. 이런 때일수록 내 감정에 내가 마음을 너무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신뢰해야 되겠구나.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이루어져 있는 교회 공동체, 사람들이 이루고 있는 공동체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교회 공동체를 세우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아야 되겠구나. 내가 이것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더라도 우리의 신앙의 관점이 한 단계 더 크게 도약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높은 곳에서 아래를 바라보는 사람의 시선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내 스스로를 자꾸만 돌아보려는 시간을 갖는 것, 내 삶을 더 큰 세계 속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내가 노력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는 것이죠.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인물들은 이와 같은 모습을 공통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모세도 스스로를 돌아보는 훈련을 철저하게 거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 아래에 자신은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쓰임받는 작은 도구이구나 라는 것을 언제 깨달았느냐? 마지막 순간에 깨닫죠. 마지막 느보산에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에 내가 들어가진 못하지만 그렇다고 내 인생이 실패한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 속에서 도구로 쓰임받아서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으로 느보산에서 그의 삶을 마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도 그랬고 여호수아와 갈렙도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삶의 자세가 바로 믿음의 자세가 되는 것이죠. 내 스스로가 먼저 구체적이고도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타자와의 관계 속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굳건함을 우리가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두려움 없이 타자 간의 관계 속으로 뛰어 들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서 헨리 나우웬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서로 간에 경계선을 두지 않고 교제하는 것은 위험한 행동입니다. 내면의 성소를 위험스레 내비치지 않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일 뿐만 아니라 창조적인 교제를 갖기 원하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봉사이기도 합니다. 조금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거 좀 풀어서 이야기하면 이와 같습니다. 아무리 교회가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영적 공동체라고 하여도 인간은 연약하기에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을 정도의 심리적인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지난주와 더불어서 오늘 한 번 더 이제 미국 교육과 한국 교육의 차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들께 이러한 이야기들을 종종 들을 때가 있습니다. 당신의 아이는 상대방과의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법을 더 배워야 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종종 들을 때가 있어요. 어린아이라고 하여도 친구들과 일정한 거리를 두며 노는 것을 다섯 살 때부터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바로 미국 교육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미국 분들에게서 이런 점들을 많이 느껴보셨을 거예요. 친한 것 같으면서도 아주 깊이까지는 이제 나누지 않는 그러한 특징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그렇게까지 가르치지는 않죠. 그래서 저 역시 조금 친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는 저도 모르게 삶의 많은 부분을 이야기하는 스스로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저 역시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뒤늦게 아, 그 얘기를 괜히 했나 라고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그 후회가 현실로 다가와서 다른 사람에게 했던 말이 새어나가게 되며 관계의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의 이 바운더리를 알고 또 지키며 또 침범하지 않으려는, 않으려 노력하는 자세를 가질 때 교회 공동체는 더욱 서로를 배려하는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 때에 또 이것은 스스로를 보호하는 일이 되기도 하지만요, 남들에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허락해 주기도 합니다. 서로 간의 공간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누군가 우리와 접합점이 없는 사람들이 공동체 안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각자의 거리들 속에서 그들이 자연스럽게 융화할 수 있는, 융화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허락해 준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너무 밀접하게 들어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관계 속에 그 누구도 들어갈 수가 없게 되죠. 너무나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그렇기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서로와 서로 간에 사랑하고 아끼는 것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와 서로 간의 관, 어, 간격을, 일정한 간격을 두며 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그래야 내가 나의 이야기가, 내가 믿고 이 사람에게 이야기했는데 그 말이 누군가에게 새어나갔네 라는 가슴 아픈 일을 경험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해야 되는 것은 사람을 믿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고 아무리 나에게 좋은 말과 웃은, 웃는 모습으로 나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이죠.
교회에 실망하고 공동체에 실망하고 사람에게 실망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교회를 그만큼 믿고 있었다는 것이고요. 그 사람을 정말 그만큼 신뢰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뢰하는 대상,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사람이 만들어 놓은 공동체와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믿음, 우리가 바라는 그 신뢰함을 저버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더 깊이 경험하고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래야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교회 공동체 안에 다양성의 아름다움이 드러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생각과 조금 다르게 교회가 나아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내 생각과 같이 교회가 간다고 하더라도 교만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한 우리 스스로가 스스로를 위해서도 또 타인을 위해서도 서로 간의 공간과 그러한 간격을 존중하는 삶을 살아갈 때 교회 안에 건강한 교제와 사랑의 공동체의 모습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마 제가 예전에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요. 설교 중에 읽어드렸던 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는, 이제 좋아하는 예화들은 종종 같이 하게 되는데요. 이제 칼릴 지브란의 예언자라는 책에 실린 하나의 시가 있습니다. 그 시를 보면, 이제 화면을 보시면 글씨가 나와 있으니까요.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노래하고 춤추고 또 즐거워하되 서로 홀로일 수 있게 하십시오. 마치 수금이 줄을 따로, 줄이 따로 떨어져 있으나 같은 음악을 함, 음악으로 함께 울리듯이 함께 서 있되 너무 가까이 머물러 있지는 마십시오. 성전의 기둥은 따로 떨어져 있으며 떡갈나무와 사이프러스 나무는 서로의 그늘, 그들, 그늘 속에서는 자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떨어져 있음과 서로 간격을 둠을 통하여 오히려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 온타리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크신 계획은 회복하심입니다. 회복하심을 우리가 이뤄내기 위해서는 나를 향하여서 스스로가 돌아보아야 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고, 오늘은 서로에게, 서로를 향한 마음이 어떠해야 하는가, 타인에게 나아가야 하는 나의 삶의 자세가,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하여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음 주에는 하나님께 향하는 우리의 마음은 어떠해야 하는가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살아감을 통하여서, 또한 깊이 묵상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심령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정말 한 걸음 크게 도약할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함을 우리가 보게 되었고, 교회를 바라보는 나의 마음가짐은 어떠해야 하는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익숙한 교회의 모습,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과 이상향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려 하다가 마음 상하고 상처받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는 훈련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고 우리가 신뢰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심을 저희들 바라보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 허락하여 주시는 놀라운 기쁨과 감격을 우리에게 주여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통하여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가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라 하여도 그 속에서 그 다름의 다양성을 통하여 아름다움이 그려지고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해내는 그러한 공동체로 저희들이 쓰임받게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한 이 지역사회에 주님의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 귀한 도구로서 사용하여 주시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사역들을 감당해 나아가는 귀한 교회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에 모이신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붙들어 주시고 그들을 향한 계획하심과 뜻하심을 모두가 경험하고 깨닫는, 깨닫는 그런 귀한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